그리고 머리가 맑지 않고, 그리고 순환이 잘 안 되니까 몸이 잘 붓는다든지 발바닥이 뜨겁다던가 이런 증상들부터 염증이 많다는 거 굉장히 좀 중요한 소금 부족 신호 중에 하나거든요. 이걸 깨끗한 혈액을 공급해서 거기에 닦아낼 수 있는 힘이 떨어진다는 거기 때문에 이 짠맛의 힘 수기라는 거는 다 쓰고 난 것을 좀 닦아내고 씻어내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좀 필요할 때가 저녁 시간, 그리고 밤 시간이에요. 아, 나 오늘 소금 몇 그램 먹어야지 나름 이제 생각을 하시고 아침부터 그걸 채우기 위해서 자고 일어나서 공복에 드실 게 아니라 가급적이면은 저녁 시간대나 오후 시간대가 사실은 좀 더 잘 먹혀요. 무조건 천연이면 건강에 다 좋은가? 그렇지는 않죠. 천일염은 그 안에 미네랄의 어떤 밸런스가 맞아지니까 이게 더 좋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소금을 왜 먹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 어떤 소금이 좋은 소금인지가 조금 떠오를 수 있거든요.
소금이 부족할 때 우리 몸에 오는 신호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신호 많죠. 일단은 뭔가 뻑뻑해진다. 눈이 좀 뻑뻑해진다든지, 그 다음에 또 몸이 좀 뻣뻣해지고 약간 굳어가는 느낌, 여기저기 결리는 느낌. 어느 순간 자고 일어났는데 허리를 못 쓰게 된다든지 삐끗한다든지 굳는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고요. 짠맛이 주관하는 신장 방광, 수기의 그 경락들이 주로 뒷부분을 많이 지나가요. 여기 눈에서 시작하면은 이제 머리를 지나서 뒤통수, 뒷목, 등, 허리, 그래서 발끝까지 이렇게 가다 보니까 등이 아프다든가, 네, 허리가 뻐근하다든지, 뒷목이 뻑뻑하거나 결리거나, 그리고 순환이 잘 안 되니까 몸이 잘 붓는다든지 발바닥이 뜨겁다던가, 깨끗한 혈액을 공급해서 거기에 닦아낼 수 있는 힘이 떨어진다는 거기 때문에 가장 좀 대표적인 신호라고 하면 염증이 많다는 거. 그래서 대부분 이제 병원에 가시면은 다양한 과들을 다니시잖아요, 보통 일반인들이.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비염, 중이염, 결막염, 질염, 아토피 피부염, 결국 염증 때문에 다니고 계신 거라서 염증이 많아진다는 거. 네. 그게 좀 대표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치유 본능, 짠맛의 힘 이런 거 보면은 모두 다 자연 치유의 토대를 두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소금 짠맛과 오행을 연결해서 활용할 수 있을까요?
그 오행은 음양의 작용으로 발생하는 5가지 어떤 힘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힘 중에 하나가 이 짠맛의 힘이고 숙이라고 할 수 있는 힘이고요. 물론 이 힘이 부족해서 오는 여러 가지 뭐 염증이라든지 굳어서 생기는 거, 머리가 맑지 않은 등등등의 증상들이 있지만 이 짠맛의 힘이 지나쳤을 때 생기는 또 증상들이 있거든요.
네.
짠맛의 힘이 지나치면 또 심장이 힘들어서 뭐 갑자기 혓바늘이 난다던가 뭐 혀에 이상이 오거나 얼굴이 상기되거나 뭐 붉어진다든지 충혈이 되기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또 좀 섭섭한 것도 좀 많아지고 소심해지는 뭐 증상들이 나오기도 하고.
짠맛이 과했을 때.
그렇죠. 심장이 약했을 때. 예, 심장이 약했을 때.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몸도 좀 냉하고 소금이 좋다는데 나도 먹어볼까 해서 뭐 소금부터 드실 것이 아니라 심장을 한편 살펴가면서 사실은 드셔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밸런스가 맞아지는 거고, 또 이 짠맛과 함께 아까 말씀드린 뭐 단맛 같은 경우는 그건 위장이 주는 힘이거든요. 그래서 위장의 힘은 무언가를 좀 현실로 열매를 맺게 하고 실천하게 하고 구현하게 하는 거라서 또 그 위장의 힘이 약했을 때는 사람이 이제 실천력이 몹시 떨어지고 생각이 너무 많아지며 공상망상도 많아지고 뭐 일을 미루게 된다든가 자꾸 눕고 싶어지고 그리고 식사의 조절이 좀 안 된다든지 뭐 이런 증상들이 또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짠맛의 힘은 그 오행과 별개가 아니라 그 힘 중에 하나이고 다른 것들과의 관계 속에 있다. 그래서 결국의 핵심은 균형인 거죠. 그 힘들의 균형. 그것이 이제 건강을 찾는 지름길이고요.
소금이 머리를 좋게 해준다는 사례가 이제 책에 좀 나왔어요. 그러니까 집중력이나 기억력이 좀 더 좋아진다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반짝했는데 이것은 이제 10대 학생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고 특히 머리를 많이 쓰는 분들, 또 이제 집중력을 요하는 분들이나 의사결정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일 것 같은데 소금과 이 뇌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뇌가 뇌수막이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끊임없이 새롭게 좀 세척이 되면서 작용을 하기도 하고, 또 이 신경 자극에 굉장히 중요한 신호가 또 나트륨이거든요. 없어서는 안 되는 신호가. 그리고 우리 몸에 흐르는 생체 전류를 흐르게 하는 전해질에 굉장히 중요한 또 역할을 하고 있고요. 뭐든지 쓰고 나면 사실은 찌꺼기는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다시 깨끗하게 좀 정화를 시켜야 하는데, 거기에서 좀 핵심적인 역할이 좋은 깨끗한 혈액이 가야 하고 산소 공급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소금이 굉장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는 어떤 비염이나 아니면 아토피나 그런 문제들 때문에 왔다가 소금도 먹고 섭생을 하면서 몸이 좋아지면서 뜻하지 않게 수학 성적이 오른다든지 공부를 잘하게 된다든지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고, 몇 년을 고심고심을 했는데 못 쓰던 박사 논문을 몇 달 만에 쓰게 되기도 하고요. 60대 이상인 분들도 나 머리가 좋아져서 나 고시 공부해도 될 것 같아 이런 표현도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창의적인 작업을 해야 되는 작가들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도 생각한 게 구현이 된다. 내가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는지 몰랐다. 내가 이렇게 잘 만드는지 몰랐다. 이렇게 할 정도로 지적인 능력, 두뇌를 쓰는 힘이 굉장히 좋아지는 게 여러 사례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이 짠맛의 힘이라는 책을 읽고 좋은 소금을 섭취하면서 이제 어깨 통증도 사라지고 이렇게 귀에 이명이 사라졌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비염도 사라지고, 저희 카메라 감독님이신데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누가 어디가 아프다고 하면 소금을 권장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사람마다 반응이나 효과가 굉장히 각양각색이거든요. 소금이 이렇게 좋은데 왜 그런지, 그리고 소금을 받아들이기 이렇게 힘든 몸의 상태가 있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소금을 좀 잘 섭취할 수 있을지 그게 궁금합니다.
책을 읽거나 아니면은 또 정보를 여러 가지 찾아보시고, 아, 소금이 참 좋은 것 같다. 나도 필요하다. 나도 먹고 싶다. 많이 먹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네.
그래서 욕심을 좀 내시는 거죠. 빨리 좀 좋아지고 싶은 마음에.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은 소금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건강을 찾으려고 하는 거고, 그 건강해지려는 그 하나의 방편으로 소금이 쓰이는 거지, 소금 자체가 어떤 목적은 아니잖아요. 근데 소금을 좀 받아들이기 힘든 분들 같은 경우는 그 5가지 힘의 밸런스에서 가장 먼저 힘 균형을 잡아야 할 것이 이 짠맛이라고 하는 수기 신장방광의 힘일 수도 있지만, 오히려 심장이나 위장이나 이런 쪽이 또 더 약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을 좀 다스려 가면서, 그러면 소금이 잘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단짠단짠을 이야기할 때 단 거 먹으면 뭐 짠 거 땡기고 짠 거 먹으면 단 거 땡기고 이게 서로 이제 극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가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내 안에 충분히 단맛의 힘이 가득해. 그런 경우는 짠 게 들어와도 별로 타격이 없고 오히려 몸이 좋아하죠. 또 하나 비유를 하자면 이 소금이 물과 함께 움직이잖아요. 굉장히 메마르고 굳어있는 어떤 겨울의 땅이라고 치면요. 물을 부어도 사실은 스며들지 않거든요. 표면이 너무 굳어있으니까. 그래서 봄에 항상 농사 씨를 뿌리기 전에 하는 게 이제 밭갈이를 하잖아요.
네.
다 경작을 해서 땅을 부들부들하게 한 다음에 거기에 이제 씨를 심고 물을 부으면 싹 흡수가 되는 것처럼 몸이 냉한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수분이 그냥 들어오면 흡수를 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해야 할 것이 뭐냐면 부들부들하게 하는 작업. 이 오행으로 표현을 빌자면 목기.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긴장감을 풀어주는 거. 그래서 간을 먼저 영양을 해주고 드시면 흡수가 잘 되는 경우. 물과 소금으로 인해서 혈액량이 많아지고 깨끗한 혈액이 밀려오면 한편으로는 좋지만 이걸 쥐어짜기 위한 심장의 힘도 함께 좋아져야 되거든요. 근데 심장의 힘이 약한 경우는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얼굴이나 상체, 여기 머리 쪽만 좀 땀이 많이 난다든지 붓는다든지 다른 데보다 그런 반응들을 좀 보일 수가 있어요. 두통도 심하게 올 수 있고 그런 경우는 심장의 화력을 함께 높이는 방법을 함께 쓰시면 소금은 소금대로 영양이 가서 피가 맑아지고 심장은 함께 화력이 좋아지면서 잘 펌핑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밸런스를 맞추면서 드시면 제대로 좀 어떤 효과를 보실 수가 있죠.
계절과 시간에 따라서도 소금 활용법이 다르다고 들었어요.
네.
잘 활용하면 그 효과도 배가 된다라는 말씀이 있었는데 그 노하우를 간단하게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내 몸도 에너지고 세상이 다 사실 에너지고 기로 가득 차 있는데 하루의 시간도 좀 기운이 다른 거죠. 그래서 새벽이나 이 아침의 시간이라는 건 몸을 좀 예열을 해서 뭔가를 일을 할 준비를 하고 실제 일을 수행하는 어떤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고요. 이 짠맛의 힘 숙이라는 거는 다 쓰고 난 것을 좀 닦아내고 씻어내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좀 필요할 때가 저녁 시간, 그리고 밤 시간이에요. 아, 나 오늘 소금 몇 그램 먹어야지 나름 이제 생각을 하시고 아침부터 그걸 채우기 위해서 자고 일어나서 막 공복에 드실 게 아니라 가급적이면은 저녁 시간대나 오후 시간대가 사실은 좀 더 잘 먹혀요. 그런데 예외는 있어요. 어떤 예외가 있냐면 염증이 많은 분들, 현재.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아침이고 새벽이고 드시면 들어가요. 뭐 자연의 시간은 그렇지만 내 몸의 계절이나 내 몸의 시간이 훨씬 또 우선하기 때문에 현재 내 몸의 시간은 소금이 지금 계속 필요한 시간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좀 조절하시면 되고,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될 수 있으면은 오전은 조금 안 드시는 게, 왜냐하면 오전에 드셨을 때 조금 오후에 몸이 조금 처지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소금이 물과 함께 들어가서 좀 가라앉히는 속성이 있다 보니까
지금 많은 소금들이 시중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히말라야 pink salt, natural sea salt 굉장히 고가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제 듣기로는 한국에 천일염만한 소금이 없다, 뭐 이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근데 소금을 줄이라는 이야기는 뭐 과자 이런 데 들어가 있는 가공 정제염 이런 것들을 좀 줄이라는 이야기로 이해를 해도 좋은 거겠죠? 어떤 소금이 좋은 소금일까요?
그 부분에 대한 오해를 조금 풀어드리고 싶어서, 정제염이 나쁘지 않거든요. 예, 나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어떤 또 착각을 하냐면 뭔가 천연이면 다 좋을 거야. 천연의 독들이 더 치명적인 것들도 많아요, 사실은. 무조건 천연이면 건강에 다 좋은가? 그렇지는 않죠. 천일염은 그 안에 미네랄의 어떤 밸런스가 맞아지니까 이게 더 좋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소금을 왜 먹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 어떤 소금이 좋은 소금인지가 조금 떠오를 수 있거든요. 어떤 물이 좋은 물일까요? 깨끗한 물이 좋은 물이잖아요. 그 안에 어떤 불순물들이 별로 없는 물들. 왜냐하면 물이라는 것의 역할이 어떤 혈액의 원료가 되고 뭔가를 이동시키기도 하고 소화, 뭐 바탕이 되는 걸 해주는 거고, 이거 자체가 영양분은 아니다 보니까 소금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소금이 좋은 소금이라는 건 가장 순수한 소금, 그게 좋은 소금이라고 할 수 있고요. 깨끗한 소금. 그리고 천일염이나 기타 여러 가지 소금들은 또 그 나름의 역할이 있어요. 요리를 할 때 그 미량의 어떤 미네랄들이 그 오묘한 맛들을 내주기 때문에 요리에서 꼭 필요하고요. 그래서 용도에 맞게 그냥 쓰시면 좋은데, 다만 어떤 몸이 좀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떨어지는 분들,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일수록 좀 순수한 소금, 순도가 좀 높은 깨끗한 소금을 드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정제염이 나쁘지 않다라는 얘기는 처음 들었어요.
정제염을 오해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정제염이 어떤 실험실에서 뭔가 화학작용으로 만들어낸 걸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은. 식품에 들어간 가공식품에는 정제염을 쓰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천일염이 식염으로 된 지가 역사가 길진 않아요. 왜냐하면 천일염의 어떤 뭐 품질이라든지 이런 게 일정하지가 않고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사실 알 수 없고, 네, 소금 이외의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과거부터 좀 우리 선조들 같은 경우는 이 소금을 좀 다루는 기술들이 좀 발달을 했는데 소금을 그냥 먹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간수를 빼죠.
그렇죠.
그 간수를 빼는 이유도 소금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불순물들, 무거운 애들 다 빠지게 만들고 좀 순수하게 고슬고슬하게 남은 그 소금을 얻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5년, 10년 된 거 이런 걸 더 좋게 얘기하는 이유가 그만큼 좀 순수한 소금에 가깝기 때문이고, 근데 지금은 과거와 달리 좀 바다가 많이 오염이 돼 있어요. 뭐 미세 플라스틱부터 해서. 그래서 이제 나오는 것들이 용융을 하는 방식인데, 구운 소금 만들어 먹을래 하면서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해봐도 뭐 200도, 300도 해도 그냥 겉에 표면만 좀 타고 수분만 날아가지 소금의 상태는 그대로 있거든요. 그래서 소금이 광물이다 보니까 이것이 액상이 되는 상태가 되면 1000도 이상의 온도가 필요해요. 그러면 소금이 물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무거운 것이 가라앉고 위에 좀 순수한 소금이 떠 있으면 그걸 가지고 식혀서 그 순수한 소금을 얻는 과정이 있거든요.
먹는 거 외에 우리가 생활 속에서 또 이제 다양하게 활용할 만한 소금 활용의 꿀팁이 또 있을까요?
소금이 잘 닦아내는 성격이 있다 보니까 요즘 스마트폰 같은 거 많이 보셔서 그런지 시력이 안 좋아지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눈의 피로를 호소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순도가 높은 좋은 소금이 있으면 구하셔서 그 소금을 깨끗한 물에 희석을 하셔서 인공눈물 대신에 쓰신다든지 눈을 좀 세척해주는 방법도 있고요. 그다음 뭐 머리를 감는다든지 몸을 씻을 때도 좋고, 당장 해보실 수 있는 거는 뭐 소금 양치, 소금 가글, 그거만 조금 해주셔도 많이 좀 편안해지죠.
지금 20년 넘게 고마온이라는 자연섭생센터, 치유센터에서 직관의 몸 공부라는 프로그램으로 많은 사람들의 치유를 돕고 계시는데요. 건강 자립이라는 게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우리가 굉장히 뭐 오랜 기간 제도교육에서 학교 교육을 받지만 사실은 내가 나를 알 수 있는 공부는 거의 좀 하지 않잖아요. 나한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뭐 마음이 힘들 때, 아니면 내가 당장 변비가 있을 때, 내가 두통이 있을 때, 내가 생리통에 시달릴 때, 아니면 내가 불안할 때, 그 어떤 것들을 내가 나를 어떻게 다스릴 수 있는 방법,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없어서, 그러면 이걸 우리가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몸공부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사실 이 몸 안에는 뭐 정신이나 마음이 함께 포함된 개념이긴 한데, 그래도 그동안은 우리가 무언가를 하려면 어떤 정신의 힘이나 의지, 뭐 의식 이런 것들을 많이 강조를 해서 보통 어른들이 아이가 뭐 이렇게 좀 게을러서 누워있다든지 이러면 넌 의지력이 약해. 너는 뭐 정신이 걸러먹었어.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이 가만히 알고 보면 몸에서 비롯된 것이 참 많거든요.
몸에서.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정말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 거죠. 내가 지금 이렇게 누워서 이러고 있고 싶지 않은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하고 있고, 나는 저 아이한테 내지는 저 사람한테 화내고 싶지 않은데 나도 모르게 이제 화가 버럭 나잖아요. 그리고 돌아나서면 뭐 후회를 한다든지 또 뭐 마음을 다스려 본다든지 한데 또 그 상황에 부딪히면 또 그렇게 되고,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지금 그런 상태인데 이 힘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건지도 모르고, 내 안에 어떤 힘은 좀 많이 나오고 또 어떤 힘은 또 부족한지 그런 균형관계를 알 수 있는 길도 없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씩 조금 알려드리는 거고, 원리만 공부하는 건 아니고 실제 먹으면서 그 안에 뭐 소금도 먹고 여러 가지 이제 먹는 것들이 있어요. 먹으면서 또 움직여가면서 또 나의 습관을 관찰하면서 2주 동안 나를 다시 발견하고 정말 나를 좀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배워가는 거죠.
브레인셀럽 마지막 공통 질문인데요. 작가님께서는 인생에서 뇌를 잘 활용한다는 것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뇌를 쓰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쓰고 나서 뇌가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에너지를 줘야 하잖아요. 거기에 양분도 줘야 되고 또 산소도 공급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결국은 그것을 해주는 뿌리는 또 이 장기에 있다 보니까 몸과 잘 소통해서 진짜 나를 좀 알아가고 그걸 실현하는 과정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걸 모르고 다른 것에서 좀 찾았을 때는 좀 내 안에 있는 그런 능력이나 잠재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
몸과 소통하는 것이 뇌를 잘 활용하는 길이다.
그러니까 몸이 함께 가지 않았을 때는 뭐 생각만 가서 이루어지는 건 없으니까요. 예, 그것을 구현할 수 있는 방편이 바로 이 몸이고, 마지막 생을 마감하는 순간까지 유일하게 함께 있을 수 있는 게 이제 몸이다 보니까 잘 지내는 것, 이 몸과 그리고 이 몸을 잘 다스릴 수 있게 하는 것. 육체와 정신이라고 했을 때 좀 나의 어떤 생각이나 뭐 이런 게 드러나는 부분이 있지만 그것을 표현하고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밑에 바탕이 돼주는 토대가 있잖아요.
네.
근원의 에너지를 좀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몸이 좀 하는 일이라서 이 음양이 함께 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 안에 있는 음양의 합의를 좀 이루는 것, 그것이 아닌가 좀 싶어요.
지금까지 입맛대로 먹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자연섭생의 지혜를 주제로 치유 본능과 짠맛의 힘 저자이신 김은숙 작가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